신호등 있네?
아, 신호등 건너지. 근데 이명주! 인천은 나의 자존심.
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200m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주황색 차선으로.
난 힙합 이런 게 좋거든. 랩하고.
그치.
신호등 있네?
아, 신호등 건너지. 근데 신호등이 아, 신호가 없네.
신호가 없어, 근데. 알려주는 거야, 직접 보는 거야? 아이고, 계시. 손정만 씨.
밥이네.
거 그냥 도시락 여기서 밥 먹고 다 먹었어. 진짜 같아. 여기는 직관이야?
펩시도 있네. 오.
앞에 봐봐, 지훈아 이거. 우와.
이야.
저 강추?
아따.
홈 경기로 인해. 모자 써라.
모자 없으니까 바람 때문에 벗겨진 게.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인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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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천!
인천! 인천! 인천! 이명주! 이명주!
샀는데 그게 내 인생에 아주 가르침이 됐다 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조그만 큰 마음으로
그냥 앉아, 우비잖아, 우비.
여러분들 건강하고 고맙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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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나이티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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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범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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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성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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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천 FC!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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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 인천 FC! 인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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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이구 씨! 이곳에 왔나? 그건 바로 내 운명. 정해가지고 날이 차올라.
뭘 보여줘야 후반전에 기대를 하겠는데 전반전이 있다고.
제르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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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사이드, 옵사이드. 옵사이드, 옵사이드. 인천!
정신 차려 인천! 정신 차려 인천! 정신 차려 인천! 할 수 있어 인천! 할 수 있어 인천! 할 수 있어 인천! 위대한 인천! 와오! 승리의 인천! 와오! 오늘 우리 영광을 위해 소리 높여 노래 부르자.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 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아! 유나이티드! 유나이티드! 그래! 아! 우! 아! 아씨. 언제나 그대와 함께 뛰리라. 언제나 그대와 함께 뛰리라. 승리를 위해 인천을 노래하리. 랄라 랄라라라라라. 아이고 씨. 아이고. 야! 내 무엇에 끌려 이곳에 왔나 나 그건 바로 내 운명. 무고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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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무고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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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인천! 할 수 있어 인천! 할 수 있어 인천!
선생님 김동민 소막. 아! 홈사이드 아니다! 아! 아, 설마? 야, 또 뒤에? 야, 하라는 거지? 하래? 설마? 됐다, 2대2, 2대2. 어쩔 수 없어, 이거 어쩔 수 없어. 헤더를 써야 돼, 써야 돼! 아, 이거 씨! 어! 아! 야, 김건혜죠, 애미. 아, 레기죠. 라라라라라라. 아니야. 아, 레기죠. 야! 아, 라라라라라. 야, 미쳤다, 이거. 야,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아, 라라라라. 아, 레기죠. 요, 뛰어라! 어이구, 씨! 야, 씨, 중간에서 너무 훌륭하잖아. 아이고, 씨. 아! 어? 야, 7분 안 됐는데? 아, 참. 나의 자존심, 나의 마지막 청춘의 영혼, 인천은 나의 자존심, 나의 마지막 영혼. 할 수 있어, 인천! 할 수 있어, 인천! 할 수 있어 인천! 잘했어! 잘했어! 이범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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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게 가지고 달이 차올라 과거의 날 발견해 나도 모르게 무엇에 끌려 이곳에 왔나 그건 바로 내 운명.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
아니 근데 이렇게 좁아 근데?
어, 시골길이어가지고 되게 힘드네.
300m 앞 10시 방향 좌회전입니다.
초보자들 힘들겠네.
잠시 후 10시 방향 좌회.